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며칠 있으면 다가오는 부처님 열반제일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열반제일을 설명하기 앞서서 부처님하고 관계가 있는 기념일은 몇 개가 되는가? 한국 불교에서는 몇 개를 기념일로 지정했는가 대해서 설명을 해볼까 합니다. 한국 불교에서는 이 날을 4개가 된다. 그래가지고 부처님 4대 명절 이런 용어를 쓰더라고요. 이게 뭐 적당한 용어인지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그런 용어를 쓰고 있어요. 그럼 4대 명절은 뭘 말하느냐 할 것 같으면은 뭐니 뭐니 해도 부처님이라는 석가모니라는 부처님이 출생하신 날이 제일 중요하실 것 아닙니까? 중요한 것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부처님이 출생하신 날, 탄신일이 4월 초 8일입니다. 그리고 혹시 사람들이 이걸 딱 줄여서 4월 초파일이래요. 그래 그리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나 원래 공식 명칭은 부처님 오신 날이 공식 명칭입니다. 그 다음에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평범하게 살다 가셨다면은 우리가 이렇게 모실 이유도 없죠. 그런데 부처님이 불사의 길, 태어난 사람에는 늙어야 되고 늙으면은 병들어야 되고 병들면은 죽어야 된다 하는 근본 고통인 생로병사를 해결하고자 벗어나고자 출가를 감행합니다. 그날이 우리는 부처님 출가제일이다 그래요. 그래 부처님 출가제일도 또 그게 초여덟입니다. 그는 2월 초여덟 날이 부처님 출가제일입니다. 그런데 출가를 했으면은 과연 그 부처님이 자기가 자신이 목적으로 했던 늙고 병들고 죽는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영생할 수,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을 정득했는가? 그게 중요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부처님이 그걸 극복하고 불사의 길을 극복하고 불사의 길을 깨달았고 깨달은 날을 우리는 부처님 성도제일이다 이래요. 그래서 성도제일은 12월 초여덟 날, 섣달 초여덟 날이 부처님 성도제일, 부처님이 되신 날이기도 합니다. 뭐 있었어요? 앞에 말씀드린 부처님 탄신일, 부처님 출가제일, 부처님 성도제일이 모두가 다 여덟 날이죠. 그죠? 초여덟 날. 요거는 왜 그러냐 할 것 같으면은 인도의 고대 달력들을 볼 것 같으면은 24개월, 1년이 24개 달로 이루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우리 같으면은 음력달을 가만히 보면서도 1월 초하루부터 보름까지 또 16부터 말일까지 요렇게 한 달, 두 달로 나누어서 이제 세월을 쉬고 카운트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달이 생겨나서 마누리 되는 보름까지를 백월이다. 백월. 또 이제 16세부터 그믐날까지 달이 점점 적어지는 사그라드는 날을 흑월이다. 이렇게 여기면서 모든 좋은 일들은 백월들이 다 이루어지고 또 모든 안 좋은 일들은 흑월들에 이루어진다. 요런 속설이 있어요. 그래서 백월 초하루부터 보름까지 그 중에서 제일 중간 되는 날이 언제냐? 한복판에 있는 날이 초여덟입니다. 그래서 부처님의 탄신도 그렇고 출가제일도 그렇고 성도일도 그렇고 모두가 다 여드름 날을 선택해서 부처님이 탄신하고 탄생하고 출가하고 성도 깨달음을 얻었다. 근데 백월이 제일 마지막 달이 되는 날이 언제입니까? 보름날이죠. 부처님의 생애를 마감한 열반제일이 바로 보름날입니다. 달이 마늘이 되었다가 싹 사그라지는 날, 그 날을 보름날로 선택했어요. 돌아가신 날은 보름날을 선택해서 돌아가셨어요. 그 날이 언제냐? 이음력으로 2월 보름. 내일 모레가 바로 부처님 열반제일입니다. 열반에는요, 이게 열반에는 남음이 있는 열반이 있고 남음이 없는 열반이 있어요. 그 남음이 있는 열반은 유여열반이다. 그러기도 하고 남음이 없는 열반은 무여열반이다. 이렇게들 분류를 하고 있어요. 요즘 좀 시끄럽게 많죠, 그죠? 어떤 스님이 불교 교리에 반하는 이야기를 한다. 이래가지고 뭐 페이스북에도 야단을 치고 뭐 온갖 소용돌이가 다 찬반 소용돌이가 일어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그 스님을 윤회를 없다고 주장하는 그 스님을 비판하는 글들이 많이 나와요. 그런데 그 스님 경지가 어떠신지는 모르지만은 부처님의 완전한 열반을 깨달아 얻을 것 같으면은 그건 윤회가 없는 것입니다. 윤회가 없어요. 완전한 깨달음을 얻는 분들께는. 그런데 남음이 있는 열반, 그죠? 남음이 있는 열반, 유여열반은 윤회가 있습니다. 윤회가 있어요. 그것은 무슨 말이냐 할 것 같으면은 육도를 윤회를 한다 하는 것은 내가 육도를 윤회하는 남음이 있는 열반을 얻기 때문에 그렇고, 부처님 깨달음을 완전히 얻을 것 같으면은 남음이 없는 열반은요, 윤회가 없어요. 그런데 아마도 지금 석가모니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나서 남음이 없는 열반, 무여열반을 하신 분들이 있을까요? 경전에서는 무여열반, 깨달음을 얻어서 부처가 될 완전한 열반을 하신 분은, 깨달음을 얻으신 분은 56억 7천만 년 후에 미륵부처님이 용화수 나무 아래서 깨달음을 증득하고 미륵부처님이 될 것이다. 그게 미륵 성전에 나오는 이야기 아닙니까? 그분들은 윤회가 없다 이 말입니다. 열반은 그 죽음다, 죽는다 그것을 갖다가 굉장히 존칭을 해서 불교적으로 존칭을 우러러 받들어서 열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열반의 정의를 무여열반하고 유여열반하고 나눌 수 있을 것 같으면은 이게 그 윤회가 있다 없다 하고 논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유여열반이 있고 무여열반이 있다. 근데 부처님이 왜 그러면은 출가를 하고 유여열반, 무여열반 할 수 있었는가 하는 것을 생각을 해볼 것 같으면은 부처님 전생담을 공부를 해보고 여러 루트를 거쳐서 해보면은 이게 부처님도 윤회의 윤회를 윤회를 거듭해서 500생을 갈고 닦은 거예요. 이렇게. 그죠? 500생을 갈고 닦고 선업을 썩고 선업을 짓고 선업을 짓고 하다 보니까 그게 결실을 맺어서 성불 부처님을 이룬 것이거든요. 그럼 뭡니까? 석가모니 부처님도 윤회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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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하다가 드디어 부처님을 이루어서 무여열반을 이루는 것입니다. 역대 조사 스님들도 그럼 무여열반을 했을까? 유여열반을 했을까? 그 깨달음의 차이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은 보통 학자들이나 선지식은 유여열반, 윤회가 있는 열반을 했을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견해가 많습니다. 근데 유여열반을 무여열반을 깨치면 뭐냐 할 것 같으면은 왜 출가를 하느냐? 왜 출가하느냐? 왜 출가할까요? 요즘은 출가의 의미를 참 뭐라고 정의할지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출가의 의미를. 잘 먹고 잘 살고 좋은 차 타고 좋은 집에서 살고 돈 벌고 그러기 위해서 출가를 할까요? 아니면은 무여열반 부처님의 길을 가기 위해서 출가를 할까요? 진정한 출가는 내가 부처님 무여열반을 증득하기 위해서 출가하는 것입니다. 출가하면은 뭐요? 첫째는 부모 형제 결혼을 했을 것 같으면은 처자식을 다 버려야 돼요. 인연이 참 중요하거든. 처자식을 다 버려야 돼요. 처자식만 버려야 되느냐? 부모 형제도 버리고 집도 버리고 명예도 버리고 나중에는 내 육신마저 버리고 나중에는 내 영혼마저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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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것 같으면은 나중에는 깨달음이 와요. 석가모니 부처님처럼 500생을 갈고 닦고 선업을 지을 것 같으면은 선업이 선업인지도 모를 정도가 될 것 같으면은 그때는 무여열반, 참열반, 완열반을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조금 하는 척하고 이럴 것 같으면은 깨달음을 못 느껴요. 이렇게. 그걸 법화경에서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 정상만, 정상만. 깨달음을 얻지 못하고서도 깨달은 척하는 그런 수행자를 정상만이라고 한다. 대부분 잘못하면 그렇게 빠져요. 그런데 안 그런 분도 많겠죠. 한국 불교에서는 역대 고승 존경하는 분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렇게. 근데 요즘은 더 많잖아요. 그죠? 자층 타층 깨달았다고 몰려 다니는 분들이 뭐 우중수처럼 소리가 나고 있어요. 참 열반제일에 한 번쯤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비단 근래 들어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한 것은 아닌가 봐요. 옛날에 신라시대에 원칙 스님이 쓰던 책에 볼 것 같으면은 출가에는 심출가가 있고 행출가가 있다. 그거는 재가나 출가나 관계없이 마음에서 우러나는 부처님의 길을 걸어가는 출가는 심출가다. 심출가. 이 심출가를 통해서 무여열반, 남음이 없는 열반을 증득할 수가 있고, 괜히 형식적으로 머리만 깎고 먹물 옷만 입고 형식적으로 출가하는 행출가가 있는데, 행출가는 완전한 열반을 증득하지 못한다. 원칙 스님이 그런 말씀을 써놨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신라 시대에도 출가가 문제가 되었던 것이요. 이렇게. 그래서 어지 아래 출가 제일날 제가 이런 방송을 한번 하려고 그랬는데 시기를 놓쳐버렸고, 또 내일 모레 열반제일에는 꼭 이런 말씀들을, 이런 이야기들을 불자인들에게 말씀드려야 되겠다 생각하면서, 법당에 오시는 분들한테는 대면에서 진지하게 재미있게 이야기할 수 있지만은 오지 않고 집에서 또 저하고 인연이 없는 분들이라도 출가의 의미를 한 번쯤은 알고, 그죠? 알고 재가에 있는 불자들이라도 부처님을 따르고 실천하고 진정한 불교를 믿는다면은 얼마든지 열반을 증득할 수 있다. 열반은요, 열반은 깨달음입니다. 열반은 깨달음을 완성했다는 게 열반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다른 성인들은 금년이 서기 2024년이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온 지가 2024년 됐다 이 말입니다. 공자님이 이 땅에 온 지가 뭐 580년 됐다. 마호메트가 이 땅에 온 지가, 그런 분들은 다른 성인들의 출생 연도는 다 출생일로 근거로 해서 시작됩니다. 출생 날짜를 알 것 같으면은 태어난 해를 알아야 돼요. 근데 불교는, 부처님은 깨달음을 증득하고 나서 29살에 출가를 해서 35살에 깨달음을 증득하고 45년간을 유행하면서 돌아다니면서 설법을 하면서 중생교를 했는데, 그래도 그때는 완전한 깨달음이 아니었다 이 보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부처님이 열반하시고 나서 한 해를 불기의 원년으로 칩니다. 그래서 금년이 불기 2568년 아닙니까? 68년 갑진년인데, 여기다가 부처님의 탄신일을 말씀하실 때는 80년을 더해줘야 돼요. 살아있던 80년을 더해줘야 부처님 오신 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교는 다른 종교와 달라서 무조건 하고 교주를 신비한 인물로 만들고 불가사의 인물로 만들어서 찬양하고 다른 것이 아니고 부처님의 불교는, 가르침인 불교는 완전한 깨달음을 얻고 나서 비로소 열반하고 돌아가시고 나서 그분의 가치를 따르고 실천하는 종교가 불교입니다. 자, 오늘은 열반절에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궁금한 것이 있을 것 같으면은 전화로 문의하셔도 됩니다. 전화번호는 010-3280-0002번입니다. 자, 오늘 고맙습니다. 마치겠습니다.